I'm so sure 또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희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남도 국제 미식 산업 박람회 아름다운 폐막을 맞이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이고요. 우리 남도의 이맛 이거는 말해서뭐 합니까, 그죠? 저도 정말 우리 남도의 음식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 모시고 이렇게 성공적인 폐막을 맞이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정말 아름다운 시간이니까요 여러분 마음껏 즐기고 마음껏 놀고 감사합니다 이거 또 선물을 또 나에게 이렇게 선물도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또 두르고 할까요 이거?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노래 하나 더 들려드려야 될 텐데요. 제 노래 중에 재밌는 노래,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 한곡 들려드릴게요. 당신은 왜? 라는 노래 들려드릴 건데, 어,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다 하실 수 있는데, 한번 도와주시겠습니까? 우리 엄마들 같이 한번 도와주실래요? 턱 밑에다가 손 한번 이렇게 갖다 대보세요. 꽃밭이 어머니 너무 잘하시네. 너무 아름다우셔요. 이렇게. 손 흔들지 마시고, 턱 밑에다 손 대고, 뭘 하셔야 되냐면, 맞다고요. 요거 한 번, 시작! 어딜 가나 국룰이에요. 아버님들은 절대 안 해. 우리 아버님들도 턱 밑에다 손 대시고, 그렇죠. 맞다고요. 시작! 좋습니다. 제가, 당신은 왜? 라는 노래가, 가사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이 뭘 해주셔야 돼요? 같이 놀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니어의 마이크 더 올려주세요. 음악 주세요. 음악 소리 좀더 올려주세요. 박수! ボリュームが違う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들 즐거우세요? 아까 올라올 때만 해도 제가 무대 올라올 때만 해도 여러분들이 참 제가 목표가 잘 노는 고장으로 알고 있는데 너무 얌전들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날씨가 조금 춥긴 해갖고 그런가 했더니 이렇게 잘들 놀아주셔가지고 정말 감개가 무량합니다. 아 오늘 노래 많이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행복하시면 여러 곡 쭉쭉 뽑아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소리 한번더 질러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노래도 우리 어머님 아버님을 위한 노래 한곡 들려드릴게요 김희재가 정통 트로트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곡 불러볼게요 우리 엄마들을 위해서 뽕짝 뽕짝 뽕짜자 뽕짝 잘하시네. 증오게 잘하네. 이런 노래 하나 불러볼 건데, 어떤 노래냐면, 제목이 정든사람아. 제목이 뭐예요? 정든사람아. 제목이 뭐예요? 정든사람아. 맞아요. 우리 엄마 앞에 정든사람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맞고요. 어, 이 노래도 우리 엄마 아빠들이 함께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중간에 구호를 외쳐야 돼요, 우리가. 어, 근데, 조깍 거시게 합니다. 그런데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실래요? 시범단이 왔어요, 이 자리에. 겁나게 많이 왔어 시범단이. 한번 우리 시범단 준비됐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네. 셋, 넷. 아스타아 콜롬비아. 이겁니다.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김희재가 노래하다가 셋, 넷 하고 마이크 넘기면 무조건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연습 한번 해볼까요? 네. 지나간 옛사랑을 그리워하며 아니, 그것이 아니고 내가 셋, 넷 하고 마이크를 넘겨야 한다니까 성격이 급해갖고 내가 마이크도 안 넘겼는데 아싸라비아 하고 다시 누나 때문에 다시 해야 되잖아. 지금. 지나간의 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넷. 사랑해요. 이렇게 해주세요. 셋넷 외치면 무조건 뭐예요? 정든 사람아 갑시다. n g h 감사합니다 정든 사람아 우리 어머님 아버님 아싸라위아 콜롬비아 같이 한번 하셨어요? 네. 소리가 맛있는 음식을 많이 드셔서 그런지 소리가 우렁찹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제가 다시 한번 듣고 싶은데 한번 더 해볼까요? 네. 지나간 옛예 사랑을 그리워하며 아니라고 진짜. 지금이 아니고 셋, 넷 해야 된다니까요. 지나간 옛 사랑을 그리워하며, 나 홀로 눈물 짓는다. 셋, 넷! I love you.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꽉메우주시는 것도 너무 행복한데, 김희재를 보고 환하게 웃어주시고, 또 이렇게 정말 이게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외치기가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징하게 어려워 보여요. 근데, 우리 엄마, 아빠들이 다 외쳐주셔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이제는 좀 한번 춤 한번 추고 돌아볼까요 우리? 춤좀 추세요. 왕년에 춤좀 추셨어요? 그냥 일어나가지고 막 아싸라비야 이러면서 추시면 데요자 자리에서 한 일어나 보세요 저보다 춤을 더잘 추는 분이 있으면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댄스곡 한번 불러볼게요 사랑해 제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음악소리 쭉 올려주세요 박수 저 여기서 안 가면 안 되겠습니까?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크게 함성 질러주시고, 에코를 이렇게 세게 외쳐주시는데, 제가 어떻게 궁뎅이 보이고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노래 하나 더 할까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흥이 좀 올라오셨어요? 우리 여기 목포 시민 여러분 소감 한번 들어보세요? 이야, 많이 오셨네요. 시민 여러분도 흥좀 올라오셨어요? 같이 한번춤더 춰주실래요? 근데 우리 춤한번더 추기 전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해드릴 분들이 이 자리에 겁나게 와버렸어요. 우리 희랑별 손한번 들어보세요. 이야. 목포시민 여러분 이분들이 김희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항상 저와 함께 그 지역 고장을 홍보하고 그 지역을 즐기러 함께 다녀주시는 김희재와 희랑별 팬클럽인데요 오늘 목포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분들께 감사드린다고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랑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희랑해요 아침에 이렇게, 낮에 보면 제가 좀더 잘생겼잖아요, 그죠? 어때요, 낮에 보니까? 징 진하게 잘생겼어? 제가, 어디 가면 그래요, 시민 여러분. 저보고, 기인이 쫙쫙 흘러온대, 나 맞아요? 맞다고 생각하신 박 한번 감사합니다. 함께 즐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늘 우리 엄마, 아빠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앵콜곡 꽃을 든 남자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손은 박수. E 다시 한번 김희재씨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2025 남도국제미식산업박람회 미식노드에서 저희가 식당 어, 존에서는요 4시 반까지 계속해서 맛있는 남도 음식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남도 미식의 맛을 더 어, 느껴보시고 많은 것도 같이 함께 사드시고요. 재밌게 노시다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미싱 도둑에서 미싱 미식 레스토랑에서는 계속해서 남도 음식을 여러분께 맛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니까요.